중간에 설명해 드릴게. 포인트가 틀려졌네? 얘가 좀 감도가 안 좋네. 마우스 감도가 안 좋아. 이게 마우스 감도가 굉장히 좋아야 할 그 영웅도 있어. 그게 이 겐지가 그 중에 하나야. 감도에 따라 이게 저거고 이게 안 떨어져야 돼. 어째 궁극기 쓰면서 궁극기 안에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럼 어때? 나도 궁극기 있을까? 왜 안 죽냐? <laughs> 궁극기 이렇게 맞고 안 죽는단 말이야? <laughs> 웃기는 새끼네 이것도. 궁극기를 저렇게 맞고도 안 죽어. <laughs> 뭐야, 로보캅이야 뭐야 이것들이 그냥. 자, 이게 적이라고 가면은 이게 트로비언. 자, 이걸 하게 되면 혼비백산이 이걸 잘해야 돼, 여기를 잘해야 돼. 근데 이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감도가 굉장히 좋아야 돼. 나도 어떻게 하냐 헷갈려. 그럼 어떻게 하냐. 자, 멀리 있을 땐 요걸 쏴. 이거 킹 장거리. 그리고 뒤로 가. 점프해서 어떻게 하냐. 뒤를 치면서 가. 어이씨. 얘가 겐지는 어떻게 되냐. 이게 막 겁나게 2단 점프하고 설레 치면서 어떻게 하냐. 쏴. 그럼 멀리서 쏴도 이걸 잘해야 돼. 근데 상대방은 정확히 맞춰. 정확히 안 맞춰도 돼. 상대방 오는 방향에다가 그냥 꽂아도 지들이 알아서 맞아 뒤져. 어메? 뭐가 오죠? 아, 갑자기 들어오네, 이 자식들이. 겐지는 이렇게 해야 돼. 좀 어렵죠? 이건 어려워. 막 점프를 하면서 애들 위에서 막 쏴. 아, 이거 잡기 진짜 힘들어. 자, 이게 탈환전이라서 좀 그런데 얘네들이 너무 못하는데? 예전 애들 어디 가고 이상한 애들이 온 것 같아. 야, 자리야랑 얘네들이 잘했는데 얘네들 더럽게 못하는데 <laughs> 너무 못하니까 이거 강의거리가 안 되잖아. 상대방이 좀 잘해야 하는데 너무 못한다. 너무 못해, 너무 못해. 야, 겐지는 어떻게 되냐? 얘가 날씬해. 잘 안 맞아, 이 겐지가. 그러니까 기본, 피는 기본이야, 얘가. 그죠?
얘가 저기 피가 높지가 않아. 기본 피야. 그냥 일반 피야. 근데 얘가 어떻게 하냐? 몸이 날씬해. 왔다 갔다 하면 날씬한 애들은 총알을 피해갈 수가 있어. 등치가 이게 좀 산만하거나 큰 애들은 총알을 못 피해. 원체 타겟이 크니까. 근데 요런 날씬한 애들은 막 호리호리호리 막 좌우로 흔들어가. 이렇게 호리호리호리 흔들면 어떻게 되냐? 그 옆에 사이로 총알이 다 비껴나가. 맞더라도 조금만 맞아. 조금만 맞아. 조금만 맞아. 그래서 이게 겐지가 맞히기가 굉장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왜냐면 2단 점프를 하면서 이렇게 겁나게 설레발치면서.
괜찮아.
요거야, 요거야, 요거야. 뭐 요것만 잘해도 돼. 멀리서 가면 어떠냐, 좌우로 해서. 근데 여러분이 잘 안 될 거야. <laughs> 안 될 거야. 실질적으로 한번. 내가 보면 쉽지? 잘 안 될 거야, 이게.
원시
겐지가 좀 어려워, 다루기가.
어?
근데 겐지가 멋있죠. 암살도 하고 막, 배때기도 자르고 막 그래. <laughs> 그냥 기본기가 뭐야? 멀리 있을 땐 요거로 저거를 해. 가까이 있을 때는 해. 근데 얘는 대부분 가까이 가서 해야, 어떻게 되냐? 제 역할을 해.
뭘 아세요? 배웠는데 끝이 없어요.
제 역할을 해. 제 역할을 해.
어린 시절 추억을 느끼고 싶을 수 있잖아.
막 뒤지죠? 얘들 너무 못한다.
따뜻한 사이다.
얘들 너무 못해. 너무 못하니까 내가 강의를 하기가 좀 그래. 상대방이 좀 잘해야 강의거리가 있는데 너무 못해. 야, 나가지 마. 내가 다 죽이려고 하니까 이거 대다. 아, 그냥 입구에서 막아버릴까 그냥? 아, 이것들 너무 못해 상대방한테. 상대방 그냥.
어, 뭐야, 뭐야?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계속 설레발 치면서 쏴. 그리고 한 번씩 어떻게,
내가 죽이고 있는데 왜?
얘가 왔네. 아, 얘가 좀 잘해. 얘가 좀 잘해. 어메, 어메. 뒤져버렸네. 뭐 어쩌을까. 홍보할까?